안녕하세요. 울짱국 덕분에 운동 챌린지 물리치료사 이은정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의 엉덩이를 튼튼하게 해드리는 운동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운동을 위해서 특별히 어린이 친구들도 한 명 초대했는데요. 어린이 친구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정연준입니다. 오늘 함께할 운동은 뭐예요?
네, 오늘은 우리가 엉덩이를 튼튼하게 해주는 운동으로 브릿지라는 운동을 해볼 텐데요. 완성된 동작이 다리 모양 같다고 해서 이름이 브릿지 운동입니다. 자, 바로 누운 자세로 시작하는 운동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먼저 바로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로 하고요. 무릎을 굽혀서 발바닥을 바닥에 닿는 자세를 만들고 눕습니다. 자, 이 자세에서 엉덩이를 들어서 이 초에서 삼 초간 유지하는 동작을 해볼 텐데요. 엉덩이를 들 때 주의할 점은 엉덩이를 많이 들어서 허리가 아치 모양이 되거나 엉덩이를 덜 들어서 허리가 꺼지는 모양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일직선을 만드는 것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들어서 유지하는 동작을 할 때 엉덩이 뒤에 똥꼬에 힘을 딱 주고 유지하는 동작을 만드는 것을 주의해 주세요. 자, 동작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발을 예쁘게 놓고 발 뒤꿈치에 힘을 주, 주면서 엉덩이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동작을 유지할 때는 뒤에 엉덩이에 힘을 딱 주어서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바닥에 완전히 닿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들어 올립니다. 네, 둘, 둘. 내려가시고요. 셋, 둘. 내려가시고요. 넷, 둘. 내려가시고요. 다섯, 둘. 내려가시고요. 여섯. 네, 유지하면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같이 느껴보세요. 내려가시고요. 일곱, 둘, 내려가고요. 여덟, 둘, 내려가고요. 아홉, 둘, 내려가시고요. 열, 둘, 내려가고요. 열하나, 둘, 내려가고요. 열둘, 네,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십이 회를 완성하면 한 세트가 완성됩니다. 한 세트 후에는 이 분 정도 휴식하시고 다음 세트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세트로 진행하실 때 이 세트에서 삼 세트, 사 세트, 오 세트까지 가족의 운동 역량에 따라서 세트를 추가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 분에서 이 분간 휴식하신 후에 두 번째 세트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동작을 준비하시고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하나, 둘, 내리고, 둘, 둘, 내리고, 셋, 둘, 내리고, 넷, 둘, 내리고, 다섯, 둘, 내리고, 여섯, 둘, 내리고, 일곱, 둘, 내리고, 여덟, 둘, 내리고, 아홉, 둘, 내리고, 열, 둘, 내리고, 열하나, 둘, 내리고, 열둘, 둘, 내리고. 네. 동작이 너무 쉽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발 받침을 사용해서 높이를 더 높여서 진행하시면 조금 더 강한 자극으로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브릿지 운동에 대해서 같이 운동해 보았는데요. 나중에 발 간격에 따라서 좁게, 넓게 하는 거에 따라서 운동 효과들도 달라지는데요. 그건 다음 회차에서 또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덕분에 운동 챌린지였습니다. 여러분, 운동 후 운동 일지는 운동 인증샷은
필수! 아주 좋아요.
네, 그럼 다 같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덕분에 운동 챌린지 지금까지 이은정
정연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